네, 요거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는 일단 뚜껑. 어이구, 어이구, 깨질 뻔. 뚜껑. 이요야! 야! 자. 이요! 아! 이야하! 아이고, 이건 뭐야. 아, 온라인 거래들에. 자, 이제 설명서를 보고 이건 만들어 봅시다. 네, 체감상 변기 무게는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 이십에서 삼십 정도? 자세하진 않지만 이게 어 뭐라 그래야 될까? 부피가 조금 커서 들기가 힘들어가지고 조금 더 무겁게 느껴지는 것도 있어요. 더러워 속이. 뭐야? 중국산인가? 변기가 흔들려서 그 시멘트로 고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찰흙놀이 하고 있는데, 이거는 어 완성되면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찰흙은 완성됐고 바닥 친구를 만들어 봤는데 이 위로 변기만 얹으면 됩니다.
어, yes, 된다. 어, yes. 우히. 네. 저 뒤는 성공적으로 막았고요. 자, 이제부터 해야 될 건 이제 요 뚜껑을 부착하는 건데, 뚜껑은 이걸 그대로 꽂은 다음에 얘만 연결해주면 돼요. 네, 가보죠. Yes! 네, 정확히 하루 정도 지났고요. 어, 완전 그냥 돌멩이가 됐습니다. 네, 전체적인 모양이 뭐 예쁘지는 않아요. 왜냐면 제가 그냥 혼자서 한 거기 때문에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변기 설치비가 오만 원이기 때문에 오만 원 아낀 거면 괜찮습니다. 짱! 애초에 변기 설치는, 어, 제 생각에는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변기가 조금 무겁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하시긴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제 남자 하나만 있으면 이십 킬로그램 정도는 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뭐 하수구에다가 고무 패킹 넣고 그리고 변기를 얹기 전에 시멘트만 발라주면 되는데, 시멘트도 뭐 백시멘트에다가 물 조금 섞어가지고 주물주물 하는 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시멘트 발라놓고 변기 얹은 다음에 그리고 설명서 보고 그대로 조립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난이도를 굳이 따지면 한 이 정도? 최대 별 열 개라고 했을 때 난이도는 이 정도. 굉장히 수월하지만 대신 변기가 조금 무겁기 때문에 힘이 조금 필요로 한다. 물론 마감 처리라든지 아니면 시멘트 작업이 전문가에 비해서는 조금 못생겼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어, 인건비 감안하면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어, 내 손으로 변기를 설치해보는 그 경험 자체가 저는 되게 소중한 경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혼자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다음번 집에서 변기가 고장났거나 아니면 다음번에 변기를 교체를 하게 될 때는 훨씬 더 깔끔하게 할 수가 있겠죠. 네, 오늘 변기편은 여기까지.